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연간 육천만 원 치료비와 약간의 뇌출혈 위험을 감수하며 임상치매척도 절대값으로 이에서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덜 나빠지는 알츠하이머병 주사 치료를 받으시겠습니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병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츠하이머병과 알츠하이머 치매의 발병 기전은 아직 논란이 있지만 신경세포 밖에 아밀로이드판 형태로 쌓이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 이상에 의해 세포 안에 생기는 neurofibrillary tangle이 주요 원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즉, 알츠하이머병의 아밀로이드 연쇄 반응 가설이 현재까지로서는 제일 신빙성 있는 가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아밀로이드가 아밀로이드 판 형태로 뭉치고 축적돼서 신경 독성을 유발하고 신경퇴행이 발생한다는 가설인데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는 뉴런 주위에 아밀로이드가 침착이 되면서 뉴런이 변성되고 아밀로이드 침착이 신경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려 알츠하이머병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알츠하이머병 치료를 위해 아밀로이드를 타겟으로 하는 다양한 약제들이 개발되었고, 대체로 아밀로이드 베타가 이렇게 서로 뭉치고 plaque를 형성하는 과정 중에 이것을 억제하거나 분해하는 항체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두카누맙 이전에 개발된 약제들은 대부분 효과가 없었고 뇌부종이나 아리아 같은 부작용 이슈만이 있었습니다. 항아밀로이드 항체들이 표적하는 아밀로이드 베타는 다양한 형태들이 있는데요. 뉴런의 세포막에 있는 아밀로이드 전구체 단백질에서 아밀로이드 베타가 떨어져 나오고 이것들이 응집 반응을 일으키면서 결과적으로는 아밀로이드 plaque로 응집이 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 솔라네주맙이나 칸테네주맙이나 아두카누맙이나 레카네맙이나 도나네맙이 이 과정을 억제해서 아밀로이드의 plaque가 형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기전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아밀로이드에 대한 monoclonal antibody들은 아밀로이드에 직접적으로 작용해서 이 plaque를 분해시키거나 아니면은 아밀로이드 plaque에 항체가 붙어가지고 microglia가 이 아밀로이드 plaque를 분해하고 없애게 유도를 하거나 아밀로이드 plaque를 분해시켜서 혈류 쪽으로 어, 보내, 보내서 결과적으로 제거하는 기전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아두카누맙은 이전에 실패했던 여러 약 이후에 최초로 아밀로이드 plaque을 타겟으로 하는 monoclonal antibody 중에서 어, 성공적인 임상 결과를 보인 약제입니다. 아두카누맙은 일단 plaque buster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백육십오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 아두카누맙, 이 monoclonal antibody를 투여하는 사람들의 뇌스캔 결과 위약에 비해서 아밀로이드 베타 plaque, 이렇게 빨간색의 아밀로이드 베타 plaque가 현저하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두카누맙 고용량일수록 아밀로이드가 더 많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아밀로이드에 대한 monoclonal antibody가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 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고, 이 이후에는 이것이 실제 치매 환자의 임상적인 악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두카누맙과 레카네맙, 도나네맙이 임상시험 결과가 발표가 되었고, 이 세 약제가 임상적으로 알츠하이머 병의 진행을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두카누맙은 EMERGE 연구와 ENGAGE 연구, 레카네맙은 Clarity-AD 연구, 도나네맙은 TRAILBLAZER-ALZ 연구에서 이 실제 임상적인 효과가 평가가 되었고, 임상적인 효과 평가는 씨디알에스비와 엠엠에스이, 아이에이알디에스, 그리고 에이디콤스, 이 알츠하이머 임상 척도를 가지고 테스트가 되었습니다. 이 임상 척도를 보면은 대조군에 비해서 아두카누맙이나 레카네맙 또는 도나네맙 치료군이 임상적인 척도가 악화되는 어, 정도가 조금 덜한 것으로 나타나서 이 연구가 진행된 십팔 개월 동안 씨디알에스비의 경우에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정도 어, 아두카누맙 또는 레카네맙, 도나네맙을 사용한 군에서 악화가 덜 된 것으로 나타났고, 그래프로 보시면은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플라시보를 사용한 군에서도 악화가 나타났고 레카네맙을 사용한 군에서도 악화가 나타나긴 했지만은 CDR-SB 점수가 악화가 되는 속도가 레카네맙을 사용한 군에서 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적어서 약 십팔 개월 뒤에는 약 영 점 사오 점 정도 악화가 덜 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도나네맙의 경우에도 플라시보군에서도 역시 CDR-SB 점수가 악화되었고 도나네맙군에서도 CDR-SB 점수가 악화되긴 했지만은 도나네맙군에서 악화되는 속도가 조금 느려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도나네맙군이 CDR-SB 점수가 나빠지는 것이 감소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십팔 개월 치료 후에 씨디알에스비의 차이를 보면은 아두카누맙의 경우에는 고용량 아두카누맙을 쓴 EMERGE 연구에서는 십팔 개월 동안 플라시보군에서 어, 군에 비해 treatment군이 CDR-SB 점수가 약 영 점 사 점 정도 덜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고, 레카네맙의 경우에도 십팔 개월 치료 후 플라시보군에 비해서 레카네맙 치료군이 CDR-SB 점수가 영 점 오 점 정도 덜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나네맙의 경우에는 십팔 개월 치료 후 플라시보군에 비해서 도나네맙 치료군이 CDR-SB 점수 영 점 칠 점 정도 덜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 결과를 보여주는 그래프도에서도 나타났듯이 이것은 레카네맙군의 그 치매 평가 점수가 좋아졌다기보다는 대조군에 비해서 조금 덜 나빠졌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여기 그래프에서도 볼 수 있듯이 레카네맙이나 도나네맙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CDR-SB 점수로 보는 치매 척도가 좋아진 것이 아니라 플라시보군에 비해서 조금 덜 나빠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덜 나빠진 것의 점수 차이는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약 영 점 오 점 정도 덜 나빠졌고 도나네맙의 경우에는 약 영 점 칠 점 정도 덜 나빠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CDR-SB 점수 영 점 사 점이나 영 점 오 점 또는 영 점 칠 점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DR-SB 점수는 기본적으로 임상치매 척도에서 보는 스코어입니다. 임상치매 척도는 기억력, 지남력, 판단력, 문제 해결, 외부활동 참여, 가사와 취미, 개인 간병의 각각 영역에 따라서 영 점에서 삼 점까지 스코어를 매기게 되어 있습니다. 영 점은 아무 이상이 없는 정상적인 상황을 말, 나타내고, 영 점 오 점은 약간의 경미한 장애가 나타난 것을 말하고, 일 점은 경한 장애, 이 점은 중등도의 장애, 삼 점은 심한 장애를 나타냅니다. CDR-SB 점수는 이 여섯 가지 영역에서 영 점에서 삼 점까지를 모두를 더한 것이고요. 따라서 총점은 십팔 점이 됩니다. 그리고 점수가 커질수록 치매 증상이 진행한 것을 알 수가 있고, 영 점 오 점 차이라는 것은 기억력 같으면 정상이 영 점일 때 경, 빈번한 경미한 건망증이 있을 때 영 점 오 점 차이가 나타나고, 지남력 같은 경우에는 시간과 관련해서 약간의 어려움을 제외하고는 완전한 지남력이 있을 때 영 점 오 점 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외부활동 참여의 경우에도 외부활동에 경미한 장애가 있을 때 영 점 오 점 감소했다고 보고 있고, 가사와 취미에서도 가정생활이나 취미, 지적 관심에 약간의 손상이 있을 때 영 점 오 점의 차이라고 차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CDR-SB 점수에서 영 점 오 점 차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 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글로벌 씨디알이 영 점 오 점인 어, 초 엠씨아이의 경우에는 CDR-SB 점수가 약 일 년에 일 점 삼사 점에서 일 점 오 점 정도씩 증가, 즉 일 년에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 점 정도씩 나빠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초기 치매인 글로벌 씨디알 일 점의 경우에는 일 년에 약 일 점 구 점씩 나빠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 CDR-SB 같은 이런 어떤 임상적인 그 것을 보는 척도의 경우에는 그 척도의 통계적인 유의성뿐만 아니라 이 척도의 변화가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것인지를 보는 엠씨아이디 수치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나는 숫자의 차이라 하더라도 그 숫자의 차이가 너무 작아서 실제로는 임상적으로 의미가 없는, 어, 변화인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엠엠에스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엠에스이는 영 점에서 삼십 점까지를 보는 스코어인데요. 엠엠에스이를 환자에게 직접 시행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어, 엠엠에스이의 경우에는 환자에게 할 때마다 점수의 차이가 조금 조금씩 나게 되고, 같은 환자라 하더라도 컨디션의 미세한 변화나, 어, 수면 상태나 통증 정도나 그런 것에 따라서도 점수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엠엠에스이로 환자의 치매 진행 정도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최소 변화인 약 삼 점 정도의 차이가 나타나야, 어, 실제 이 환자의 치매 알츠하이머 병의 증상이 진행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엠엠에스에서 엠씨아이디가 삼 점인 것은 보통은 알츠하이머 병의 중기 정도에서 삼 점이 엠씨아이디로 알려져 있고, 일반적으로 초기 치매의 경우에는 엠엠에스의 엠씨아이디는 약 이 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추가로 고려해야 될 것은 약물 치료의 효과입니다. 도네페질처럼 알츠하이머 dementia의 주된 약물로 사용되고 있는 약의 평균적인 효과는 baseline에서 약 일 점 이 점, 일 점 일 점 정도 좋아지게 하는 것인데요. 어, 도네페질 복용 후에 baseline보다 어, 도네페질 복용 후, 이, 이 말은 도네페질 복용 후에 플라시보보다 플라시보와 비교했을 때 일 점 일사 점 정도 덜 나빠진다 라는 뜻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알츠하이머병 환자들이 도네페질을 먹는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치매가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도네페질 복용 후 일 점 일사 점이라는 것은 대조군인 플라시보보다 덜 나빠지는 점수가 엠엠에스이로 일 점 일사 점이라는 뜻이고, 도네페질을 먹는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 치매가 진행하면 계속 점수가 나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과표에서 볼 수 있듯이 도네페질을 먹은 후, 어, 엠엠에스이가 좋아지는 일 점 일사 점은 사실 임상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환자에게 충분히 만족스러운 그 약물의 효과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그리고 추가로 메만틴의 경우에는 영 점 사오 점, 약 영 점 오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어, 현재 치매, 알츠하이머 병에서 쓰고 있는 도네페질과 메만틴 두 가지 약제 다 엠씨아이디와 비교해 봤을 때 치료의 효과가 부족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추가로 고려할 점은 이 약제들의 약효가, 어, 지속적으로 계속, 지-, 어, 계속 나타날 때 추가, 다른 추가 고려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레카네맙이나 도나네맙의 경우에는, 어, 약 삼에서 육 또는, 어, 십이 개월 정도부터 씨디알에스비의 점수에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면서 서서히 약간씩 더 벌어지는 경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희망적으로 기대한다면 이 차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더 벌어지는 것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즉, 이 그래프처럼 일반적인 임상시험의 경우에는 약 십팔 개월 정도밖에 지속을 못하지만은 이때 나타난 통계적으로 유의한, 어, 질병 진행의 예방 효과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약 삼십육 개월 지점에서는 십팔 개월 지점의 효과 차이보다 두 배 정도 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은, 어, 이 차이는, 어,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차이까지 이를 수 있을 거라는 가정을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선 도나네맙이나 아두카누맙 같은 이 아밀로이드 monoclonal antibody들의 효과가 십팔 개월 이후에도 지속된다고 가정하고 다음과 같이 계산해 봤습니다. 즉, 임상적, 임상시험에서는 십팔 개월밖에, 어, 진행을 못했지만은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십팔 개월간의 차이가 대조군에 비해서 영 점 사오 점 나타났으니까 만약 이 차이가 계속 벌어져서 삼 년 동안 진행이 되었다고 한다면 삼 년 동안에는 씨디알에스비의 차이가 영 점 구 점까지 벌어질 것입니다. 도나네맙의 경우에도 십팔 개월 동안 씨디알에스비의 차이가 플라시보에 비해서 영 점 칠 점 정도 나타났는데요. 이 차이, 즉 효과가 삼 년 동안 지속이 된다면 삼 년 동안에는 대조군에 비해서 약 일 점 사 점 정도, 어, 덜 나빠지는 그 효과까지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씨디알에스비의 그 엠씨, 엠씨아이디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요. CDR-SB 경우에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최소한의 차이가 일반적으로 엠씨아이 단계에 있을 때는 약 일 점 정도, 그리고 초기 dementia에 있을 때는 약 이 점 정도가 엠씨아이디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어, 엠씨아이, 즉, 어, 초기 알츠하이머병 이전 단계인, 어, minimal cognitive impairment 상태에서는 CDR-SB 점수로 약 일 점 정도 차이가 나면, 어, 환자 본인이나 본인의 환자의 가족이나 환자의 의료진이 봤을 때, 어, 임상적으로 악화가 되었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알츠하이머 병이 더 진행해서 초기 치매 단계까지 진행이 된다면 초기 치매 단계에서는 씨디알에스비가 약 이 점 정도 나빠지면 환자 본인도 나빠졌다고 느끼고 가족분들도 또는 환자를 보는 의료진도 환자가 임상적으로 진행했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레카네맙에서 볼 수 있는, 어, 효과가 만약 삼 년까지 지속이 되었다면 CDR-SB 차이가 약 영 점 구 점이기 때문에 엠씨아이 단계에서 볼 수 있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최소한의 차이인 일에 가까운 것을 알 수가 있고, 도나네맙의 경우에도 일 년 반, 즉 십팔 개월 동안, 어, 차이가 씨디알에스비로 영 점 칠 점이기 때문에 이 효과가 삼 년간 지속되었다고 하면, 어, 씨디알에스비가 일 점 사 점이 되고, 이것은, 어, 초기 알츠하이머병 이전 단계인 엠씨아이에서 알츠하이머병으로 진행하는 단계에서의 엠씨아이디 일 점보다, 어, 더 크게 계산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정했듯이 십팔 개월 임상시험에서 나타난 이 결과, 두 결과값의 차이가 삼 년 동안 지속이 되었다면 레카네맙과 아두카누맙의 경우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최소한의 차이에 근접하거나 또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차이보다 더 크게 악화가 덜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를 계산해 보면 약을 쓰면 십팔 개월 동안 CDR-SB 점수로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영 점 사오 점, 도나네맙의 경우에는 영 점 칠 점 덜 나빠지는데 이를 일 년 동안 일 년으로 환산하면 이렇게 되고 CDR-SB 점수가 십팔 점 범위이므로 이를 퍼센트 포인트로 환산하면 CDR-SB 절대값으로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일 년간 약 이 퍼센트포인트 덜 나빠지고 도나네맙의 경우에는 일 년간 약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덜 나빠지게 한다는 효과가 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어, 아밀로이드를 타겟으로 하는 이런 monoclonal antibody 주사제들이 효과가 이 정도이지만은 부작용도 있습니다. 부작용으로 알려져 있는 것으로는 아리아와 volume loss인데요. 아리아는 아밀로이드를 타겟으로 하는 monoclonal antibody에 관련된 brain 엠알아이의 변화를 나타내고 아리아 이는 brain 뇌 부종을 나타내고 아리아 에이치는 microhemorrhage를 나타냅니다. 이 퍼센트에서 보듯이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아리아 E, 즉 부종, 국소적인 뇌부종이 나타나는 경우가 십이 점 육 퍼센트, 아리아 H 이 경우에는 십칠 점 삼 퍼센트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도나네맙의 경우에는 아리아 이가 이십사 퍼센트, 아리아 에이치가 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 알려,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다, 어, 기존에 처음 효과를 보였던 아두카누맙의 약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보다는 적진 하지만은 그래도 이 두 가지 약제의 효과를 생각한다면, 어, 아리아 이와 아리아 H 둘 다 적진 아니, 적지 않게 생긴다고 고려를 해야 되겠고, 그와 함께 추가적으로 고려할 내용은 뇌실질의 volume loss입니다. 아밀로이드를 타겟으로 하는 monoclonal antibody를 주사하게 되면 아밀로이드들이 뇌실질에서 제거가 됨에 따라서 뇌실질의 부종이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어, 엠알아이로 정밀 분석해 본 결과 뇌실질의 전체 볼륨은 전반적으로 감소하게 되고 다만 amygdala의 볼륨은 덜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렇게 아리아 이와 아리아 H 그리고 뇌, 전반적인 뇌실질의 볼륨 감소가 현재 어떤 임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아직 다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은 아두카누맙이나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아리아 H가 있는 환자들 중에 일부 몇 명 정도는 실제 임상적인 뇌출혈이 발생하였고 몇 명은 사망하는 것도 보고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장기 추적 관찰을 하면서 아리아 이와 아리아 H의 임상적 의미와 함께 뇌실질의 volume loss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좀 더 볼 필요가 있겠고, 특히 십팔 개월 동안에 보여준 이 효과의 차이가 약 삼 년 정도까지 지속적으로 나타나는지를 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십팔 개월 효과에서 보여주는 차이는 실제 엠씨아이디, 즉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최소한의 차이와 비교했을 때는 레카네맙의 경우에는 영 점 사오라서 일 점보다 적고 도나네맙의 경우에도 영 점 칠 점이라서 엠씨아이, 어, CDR-SB 엠씨아이디는 일 점보다 적기 때문에 일, 십팔 개월 동안에는 레카네맙의 효과와 도나네맙의 효과 둘 다 어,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최소한의 차이보다 적었습니다. 하지만은 이 십팔 개월의 효과 차이가 삼 년 동안 계속 지속이 돼서 점점 이 그래프가 더 벌어진다면 삼 년 뒤에는 엠씨아이디보다 더 큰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어, 지금 바로 이 두 가지 약제를 사용하는 것을 어, 결정하기보다는 이 두 가지 약제 사용군과 비사용군 또는 어, 처음에 사용하지 않다가 추가로 사용하게 된 군들을 삼 년 추적 관찰해서 CDR-SB 점수와 아리아와 E와 아리아 H의 임상적인 의미를 보여주는 연구 결과들이 추가로 발표되면 그때는 이 약제들의 효과와 부작용을 좀 더 잘 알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즉, 지금 알츠하이머 병에 대한 monoclonal antibody들이 어, 획기적인 기대를 보여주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주사 치료에 대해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약제가 워낙 고가이고 또 약간의 뇌출혈 위험이 생기면서 실제 이 효과의 차이가 일 년이나 일 년 반 단위로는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차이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고려해서 어, 종합적으로 이 치료에 대한 객관적인 기대를 할 필요가 있겠고, 장기적으로는 삼 년 정도의 효과와 부작용을 관찰해서 추후에 사용을 결정하는 것이 더 현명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